매콤한알 알짜 알 저는 약간 고추냉이처럼 해주세요. 오, <laughs> 아, 정말. 정말. <laughs> 어, 잘 어울려. <laughs> 어머머머 생각지 <laughs> 못한 매콤함이야. 어어 <laughs> <오, 웃음> 아, 컵마. 하이 씨잘했킹 받는 거. 어머 어머 머 매콤 새콤 아 커피 아니야? 매콤 커피야. 매콤 아니야 아, 짜증나 <웃음> <웃음> 이거 매콤이 아닌데. <laughs> 어머, 너무 매콤. 저 벌레로 내려간 것도 혹시 연출한 거. 매콤하게. <laughs> 아, 짠하게. <맞는데? 웃음> <어쩌나 맥콤하게. 웃음> 어렵다 이거. 아, 진짜 인정이다 이거는. 매콤과 <laughs> 안콤은 한끗 차이거든요. 매콤하게.